많은 목숨을 구했다 가해 이건 막을 수 있는 테러였습니다 모두 다 정치질만 하느라 그들이 우리 손발을 묶지만 않았더라도 그게 이 망한 놈의 현실이지 왜 우린 구경만 해야 합니까? 정치질은 때려치우고 가서 싸워! 대인님 계속해 이런 지위 체계 아래서는 답이 없습니다, 대인님. 저희한테 언제 어딜 가라고 하면서 정작 방법은 없어요. 몇주 동안 쫓고 있었습니다. 확실한 정보가 보고다 지네들 주시라고 떠들고 있어. 오로지 키스탄의 그 늑대가 시켰겠지. 알렉스가 화음무을 찾으려고 그쪽에 침투했어. 그럼 해방군의 지원이 필요할 테니 그쪽 지휘관을 만나보라고 해. 카림이랑 아는 사이? 야 그런 셈이지. <laughs> 내 이름을 대라고 해. 안 그러면 죽어. 프라이스 대위가 전하는 메시지가 뭐지? 그쪽이 카림인가? 난 알렉스야. 말해봐, 알렉스. 이거 기밀인데, 응? 나갔어. 밖에서 대기. 이틀 전에 테러범들이 러시아 화학무기를 탈취해서 알카탈라나 할 짓이야. <laughs> 러시아는 너희나 알카탈라나 다 똑같이 보고 있는데. 나한테 알카탈라나 러시아나 다 똑같은 놈들이야. 둘다 테러범이지. 우린 절대 가스는 안 써. <laughs> 그럼 뭐그들이 빼돌리기 어디로 전에. 유럽? 아니면 미국? 우리에겐 일상이야. 대장 시간 다 됐어. 누구야? 알렉스, 여긴내 오빠이자 참모인 하디르. 지아에인가 프라이스 대위 쪽이야. 그럼 러시아 적이면. 뭐 도와줄 친구들이 좀 있지. 결정은 당신 동생이 하겠지만. 뭐. 당연하지. 파라가 대장이니까. 러시아군이 아직 여기에 남아 있어. 놈들을 여기서 몰아내야 돼. 다 동의하는 거지, 맞나? 아. 바르코프의 부하들이 도시를 점령했어. 놈들을 공격한다. 우리 미사일은 없지만 방법이 있지. 동의하면 도와주지. 실력을 보여봐. 그렇게 하지. 오르지크스탄에 온걸 환영한다. 이 터널이 우리 생명줄이야 러시아군 지휘관이 여기로 올 거라는 첩보야 놈을 죽여버릴 거야 계획은? 폭탄으로 관심은 끌겠네 그렇게 러시아군을 기지 밖으로 유인한 다음 공격하는 거야 무슨 짓이든 할 거야 우리까지 괴물이 될 필요는 없어 공격을 준비해줘 조심해 알렉스, 폭탄을 받아 원격 뇌관이 달린 시포야 고모, 내 동생을 지켜줘. 알았어. 달릭 선수, 어서 나와. 빨리. 미국인 믿어도 돼요. 알렉스, 이걸 써. 나어떡 됐 삼촌 상황은요? 러시아 놈들이 밖에 있어. 무기를 든걸 보면 바로 쏠 거다. 그럼 시작도 못 해보고 끝이지. 알렉스. 러시아 놈들에게 총안 보이게 잘 숨겨. 따라와. 아무 잘못도 안해서. <laughs> 나는 그대들의 상관이자 이창의 사령관인 마르코프 장군이르코프의 병사들이 도시를 장악했어 오늘 군기가 야, 바짝 되었을 거야 장교들이 오는 날이거든 <laughs> 바르코프도 오는 건가? 거의 안와 더러운 일은 다른 놈들에게 시키고 자신은 숨어 있으니까 더러운 일이라니? 쳐버리지 저항하면 맞는 거야 남자들은 벽돌을 날라 여자들은 들어그라 여기서 갈라진다. 침투하려면 일단 시키는 대로 해. 음. 내가 이 땅을 보호하고 관념을 베풀었음에도 일부 우즈지키스탄인은이 나라에 번영과 평화를 가져다줄 수 있는 우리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있다. 통과했다. <놀람> 왼쪽으로 쭉 들어가. 경사 보여? 아누스토이. 라라! 밀바닥락 탈이. 카림, 조심하세요. 생각보다 잘하네. 좋아. 가자. 연락책이 바로 앞에 있다. 폭탄을 준비했을 거야. 더큰 폭발이 일어나면 경사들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올 거야 우리 연락책이 발각됐어 이미 죽었을지도 몰라 소음기가 필요해 오일 필터를 소음기처럼 사용하면 될 거야 근처 차량을 찾아봐 경비는 내가 감시하지 이러면 되겠군 좋아, 들어가서 우측을 노려 <목소리도> 트럭을 돌아서가 우측으로. <목소리도> 둘을 처리해. 나머지 내가 맞지. <목소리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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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클리어. 몸 숙여 잠깐. 문에서 떨어져. 잘서 보이 트라잘보 그래. 저쪽 둘. 나머진 내가 할게. 뒤쪽 방도 살펴봐. 칼리야, 이쪽이야. 유감입니다 모두 들 폭탄을 확보했다. 헛된희생은 아니었네. 총을 숨겨 밖으로 나간다. 따라와, 와. 바르코프 장군님께 대항하는 자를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마. 정말 정신 나간 저 형식이군. 가스웅신 어, 놈을 찾으려고. 그 바르코프가 난리를 치는군. 어떡하지? 임무를 완수하고 바르코프의 미친 짓을 끝장낸다. 자, 놈들을 봐라. 알겠나? 협조만 한다면 평화롭게 살수 있다. 이미 약속된 거긴 하지만 가끔 다시 상기시켜줄 필요도 있지. 바르코프가 헬기를 보내고 있다. 격추하면 기지에서 병력이 빠져나올 거야. 그은을다 공격한다. 그래, 헬기에 폭탄을 설치해. 내가 어하지 경비병이 있으면 조용히 처리해. 끝나고 여기서 보자. <놀람> <놀람> 이반란분들은 그 자유라는 이름 아래 사나운 무도한 공격을 서슴지 않. 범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 젊은 사들 젊은 사들 젊은 사람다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도 젊은 사할들은 사람들, 다은사은은사 폭탄 설치 완료 맞으셨네. 제대로 한번 터뜨리겠는데 실사를 따르는 자들의 안전과 안보를 위협할 뿐이다 오늘 그들은 처형된다 강성한 나의 러시아 군대가 이런 테러 행위로 와해될 것이라 믿는 자들 그 대가를 치르게 계단으로 가 정지. 계단 위쪽에 감시병 발견. 왼쪽이다. 시민들 주시해. 느끼는 것들이 있으면 계속 좋다 지금이다. 가. <놀라> 어머할게. 고양이처럼 잡사네. <잘> <놀라> 고양이보다는 개일 거야. 폭탄설 조할려. 내 위치로 와. 또한 테러리스트들을 반드시 색출하고 오르지크스탄을 영원히 수호할 것이다. 우리의 적에게 절대로 승리는 없다. 죽을 뿐. 상황 정리 시간 됐어. 선량한 시민의 생명과 반드시 지킬 것이다. 날려버려. 다 터뜨린... 때린다. 끝내주는 구나렉스 잘했다. 이쪽으로. 대기. 왼쪽으로. 대기. 됐어. 창립장의 병사들 여기로 몰려온다. e l m e Mr. r e e t 좋아. 트럭도에 비었다. 저걸 노리자. 빨리, 차로 가래! 더운다! 바짝 붙어! 깜짝 선물이다. 놈들이 돌아올 때를 위해서. 놓칠 법이 없거 멋진 장면을 못 보는 건 아쉽지만, 늦기 전에 가야 돼. 다음 골목을 지나면 터널이다. 자리 삼촌 집 아래에 있는 진짜다 있어? 대체 이게 뭐지? 앞두려. 총 숨겨. 들킨다. 멈춰. 움직이지 마.

정지 이런, 문이 열려있어 삼촌은? 늦었어 절대 도망칠 분이 아니야 가자 클리어 들어가자 아들한테 간다. 너0 아까운 피를 흘렸군. 전쟁이란 잔인한 법이지. 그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바르코프의 비행장을 점령한다. 지옥 같은 싸움이 되겠네. 눈들에게도 마찬가지야. 아들에게 계획이 있어.